자, 여러분 대리제조인데 <clears throat> 중형 6264 저투입 10번, 중투입 2번, 고투입 1번, 총 중형제조만 13번.
頑張れ。
격렬하게 망.
총 제조권이 몇 개가 되죠 그러면? 70개, 70, 80개. 제조권 80개 써달라는 거네요 지금. 심지어 오성이 사이가랑 김성근이 있어 심지어. 아, 우리 썸네일 작가님이 저를 죽이고 싶나 보네요.
頑張れ。
고투입 확률은 4성 75%, 5성 25% 그러니까 우유가 75%.
<laughs> 우유가 25%. 야, 이거 뽑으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샤파리 우사스 둘 중에 하나 뽑으면 된다 이거잖아 한마디로. 그죠? 잠깐만, 혹시 뭐 돌릴 거 없어요? 잠깐만, 일단은 뭐 운 빼놓을 거 없나? 단차 뭐 없어요? 운 빼놓을 거 없나? 연차 돌려도 돼요? 연차 하실? 연차로 운 좀 뽑자. 79지 뭐 뽑았어요? 이번에? 안 뽑았어? 연차로 운 좀 뽑고 하죠 그럼? 자, 운 좀 뽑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스케줄 마지막 스케줄이 아주 어마무시해가지고. 아, 뭔 flag야. 운 빼고 할 거야. 아, 진짜로 운 빼고 할 거야. 스킨 안 뜨면 돼. 스킨 뜨면은 운 빨려 진짜로. 자, 오랜만에 이케아 엔딩 한번 제대로 떠라. 오랜만에 이케아 엔딩. 야, 잠깐, 심지어 계정주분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야, 좋아하는 캐릭터 아니냐? 야, 심지어 아까 삐치리도 부관이었어. 홀리 쉣. 야, 운을 빼려고 했더니 운은 더. 봐봐, 아니, 야, 심지어 부관도 삐치리였어. 봐봐. 이분 닉네임 안 보여요? 로리 좋아. 거꾸로 읽어봐요 이거. 로리 좋아. 이거 이제 한 거예요? 이거 이제 알았어? 아, 제발. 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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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사성, 쭉 사성. 자, 쭉 사성, 쭉 사성. 그렇지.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아, 운 좀 빼자 진짜. 쭉 사성. 쭉 사성 갑시다.
사성, 사성. 다행이다. 자, 일단 원하시는 P7이네. 근데 뭐야, 왜 운을 빼려고 하는 건데 P7을 뽑아버린 거지? Holy shit, motherfucker? Yes. 스파스 3개 막 이렇게 또 뜨고 되니까 1897 2개. 아무튼 계속 갑시다. 자, 야! 야! 미친! 야! 미친! 야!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와! 씨! Holy shit, motherfucker! Yes! One man! One man show! Yes! Motherfucker! Yes! Bam! Bam! Oh! Yeah! 후! 야! 우사스 엔딩 지렸다리! This is 우사스! Yeah! Yeah! 후!
頑張れ。
일단 한강 번지점프 코스는 면했네요.
님들 중형 아니에요? 중형도 아니고 고투입도 아니에요? 중투입도 아니고 고투입도 아니야? 호호.
頑張れ。
저 방금 돌린 중제조까지 해서 11번 연속 노샷건인데.
개꿀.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진짜 영상 다 대박들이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근데 여기서 1시간 40분이 나와가지고 놀랬거든. 뭐야? 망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바로 밑에서 그냥 우사스가 춥! 하고 그냥 대사가 적절하네요, 진짜. 아, 야, 아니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피치리도 지금 뭐야 뽑아줘. 우사스도 2연차 만에 뽑아버려. 뭐지 오늘? 아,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17연차까지 생각을, 아니 13연차까지 생각을 하셨던 분인데 오늘 우사스 뽑으려고 단 2연차 만에 뽑아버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홀리 쉣.